재밌나요? 네. 즐거우신가요? 그럼 됐습니다. 뜨거웠나요? 아, 그렇게 이제 여름을 돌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은데, 아, 요번 구간에도 이제 또 느낀 게 있죠. 아, 마이데이 잘 논다. 네. 정말 수상할 정도로 노래를 너무 잘한다.
정말 수상할 정도로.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음악을 업으로 하고, 음악과 관계된 무언가를 업으로 하고 있다. 소리 질러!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생각보다.
하지만 어, 마이데이 진짜 신기한 게 지금 아닌 사람들이 훨씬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노래방에서 사는 사람들처럼, 음, 예. <laughs> 어, 거주하는 사람들처럼.
거진 뭐 집에 그 노래방 기계 하나씩 있는 사람들처럼.
그렇죠. 너무 잘하는데 조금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럼 네. G 한 번만 듣고 갈까요? 바로 할 거예요? 혹시?
아, 네.
오케이.
아, 저 개인적으로 마이데이를 좋아합니다. 아, 나 한 번만 기회 좀 주면 안 돼요? 한 번만 좀 주세요.
좋아합니다. 이음이에요?
와, 제가 좀, 저 연습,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잠깐만 참아줘요. 잠깐만.
이렇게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비명 지른 거 봤어요. 좋아! 마이, 전, 저는, 아, 다시, 여러분. Rising Sun? Rising Sun인가요?
어, 네, 됐어.
Red Sun? Red Sun?
알겠어.
어, 그것도 맞아요. 무슨 스킨 이름 같아요. 네, 좋아요. 라이징 펀치 같아요.
어, 저는 십이월이기도 하고요. 음, 개인적으로 <laughs> 마이데이를, 음, 좋아합니다.
는 가사는 아니지만 아, 매우 다르긴 한데 그냥 제목은 그렇다. 어, 무슨 노래인지 알 거예요. Congratulations. 바로.
오케이, 그러면 바로 이 분위기를 이어서 <laughs> 다음 섹션으로 한번 넘어가보죠. 다음 섹션은 가을입니다.